오백이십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, 자, 중근은 어떤 중근도 있냐면은 삼중근도 있어요. 삼중근. 삼중근 가장, 어, 삼중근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영이라고 이렇게 쓰면 바로 x는 일의 값이 바로 삼중근이 됩니다. 그냥 중근의 경우에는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라고 이렇게 쓰면 바로 이 부분 x는 이가 바로 중근이 돼요. 자, 이렇게 중근의 개념을 설명했는데, 어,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쌤이 오백십구 번 문제에서도 이야기했는데 x자리에, x자리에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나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은 x 이 값이 해가 되는 경우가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는데, 어, 이렇게 계수 중에서 미정계수가 존재하는 경우는 이 미정계수를 사라지도록 하는 x의 값이 해가 됩니다. 그게 바로 센스로 찾는 거야. 즉 여기서는 x에 얼마를 대입하면 되냐면 x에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. x에 일. x에 일을 대입하면 얘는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k 곱하기 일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은 영에서, 자, 얘는 일 빼기 k 더하기 k 빼기 일은 영이 돼서, 자, 얘하고 얘도 사라지고 얘하고, 얘하고 얘도 사라지니까 바로 x는 일이라는 것이 바로 한 근이 돼요. x는 일이라는 근이 있으니까 이 식을 삼 차식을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인수를 하나 쓰고 이제 미저, 어, 조립제법을 쓰겠습니다. 조립제법 일 마이너스 k 그리고 아, 일 차항의 계수는 영이니까 영, 상수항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상수항입니다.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, 자, 한 실근 일을 쓰면 그냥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더해서 내려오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, 자, 나머지가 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x제곱 플러스 갈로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쓰면 돼요. 자, 이, 이때, 이때 이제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. 쌤이 아까 전에 뭐라고 했냐면 여기 삼중근을 갖는 경우도 있다고 했고, 그 다음에 한 실근과 중근을 갖는 경우도 있다고 했는데 이 부분이 완전제곱식이 되면 중근을 가져요. 자, 그러면 이 부분이 완전제곱식이 되면 중근을 갖는데 완전제곱식이 된다는 말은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판별식 d가 영이다라고 바로 쓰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판별식 d가 영이다를 바로 쓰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쓰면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, k제곱 음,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은 제로가 돼서, 자, 얘 인수분해하면은 k 플러스 삼 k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은 k 값이 마이너스 삼 또는 일이 나오는데, 즉 k가 마이너스 삼이거나 일일 때, 일일 때 이 부분이 완전 제곱식이 돼요. 그래서 k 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. K가 마이너스 삼일 때 x제곱 음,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돼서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겠지. 자, 그러면은 k가 마이너스 삼일 때 이 삼 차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라고 돼서 일이라는 한 실근과 마이너스 이라는 중근을 갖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그럼 이번에는 k 값이 일일 때는, 자, k 자리에 일을 대입해보면 x제곱, 얘는 사라지고 얘도 사라져서 x제곱만 되지. x제곱만 남으니까 이 삼 차식을 k가 일일 때 한번 다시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이 됩니다. 는 영. 그래서 이때는 바로 일이라는 실근과 영이라는 영이 바로 중근이 됩니다. 중근을 가져요. 자, 여기에서 끝났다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큰 함정에 빠지는데, 무슨 함정이 있냐면 바로 이 부분, 이 식의 x의 값이 일이 된다면, x의 값이 일이 된다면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뭐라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. 그러면 이쪽에 있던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여기에서 새로 만들어진 엑스 마이너스 일이 결합돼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괄호 x 블라블라는 영, 이런 식으로 얘가 중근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함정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. 자, 여기 이 식의 x의 값이 일일 때의 k의 값을 구해 보는 거예요. x 자리에 일 넣어주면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은 영이 돼서, 자, 얘들 두 개 결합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고 일, 일, 일을 결합하면 플러스 삼이 돼서, 자, 얘 이항하면은 이 케이는 삼이 되고 k는 이분의 삼, 즉 k가 이분의 삼일 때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k가 이분의 삼일 때, k가 이분의 삼일 때 식을 한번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에 이분의 삼을 대입합니다. x제곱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그리고 아 이분의 일엑스지. 이렇게 이분의 일엑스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이 돼서, 자, 얘는 지금 아, 이 갈로가 소, 어, 필요 없는 갈로인데 쌤이 다시 한번 식을 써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이 돼서, 자, 얘는 지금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한눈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, 어, 얘를 여기에서 아, 인수분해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얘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다라는 걸 확실히 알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기 x 두 개 곱해서 플러스 이분의 일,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잖아. 대각선으로 곱해서 이 결합을 하면 일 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니까 이 식은, 이 식은 인수분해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분의 일은 제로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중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때는 k가 얼마라고? 이분의 삼이라고 했으니까 k의 값이 이분의 삼일 때 바로 x는 일, 그리고 또 나머지 한 근은 x가 이분의 일이 되는데 바로 일이 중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k의 값을 모두 다 합하면 마이너스 삼과 그리고 일과 마지막으로 이분의 삼이 있으니까 얘들을 다 합치면 얘들 두 개 먼저 결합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분의 삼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사 더하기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입니다.